방금 전에 저희가 속보 자막으로 강원 고성에 있는 명파초등학교에서 교전이 발생했다라는 속보를 알려드렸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서원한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예, 서원한 기자, 지금 현장에서 교전이 발생했다고 했는데 지금 도주 중인 임모 병장과 그리고 지금 추적하고 있는 군과의 교전인가요?
그거를 정확하게 단정 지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한국에서 최북단 초등학교인 명파초등학교 앞에 나와 있는데요.
네.
지금 이곳에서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약 30분 전에 총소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처음에는 따다, 그 다음에 따다다, 그 다음에 따다다다다다 하면서 총격전이 이어졌는데 이게 서로 누군가가 주고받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증거는 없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네.
지금 저희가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군에서 계속 와가지고 철수하라고 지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여기 작전이 펼쳐지고 있어서 위험할 수 있으니 철수하라고 하는 걸 봐서는 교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판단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서원한 기자가 직접 들은 건 아니고 주민의 전언인 것 같은데 오늘 아침 수색 상황은 어땠습니까?
오늘 아침 한 2시간 전만 해도 제가 명파초등학교를 찾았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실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네.
그때 주민들은 큰 문제가 없을 걸로 본다. 특히 배봉리가 더 근처에 있는데 배봉리 쪽으로 가면 갔지 이쪽 그 초등학교 쪽으로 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1시간 정도 있다가 결국 이쪽에서 총격전이 벌어진 걸로 보입니다.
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에는 현장에서 작전이 진행 중인 걸로 아는데 이 작전 상황을 저희가 너무 자세하게 알려드릴 경우 오히려 그 도주 중인 군사한테 그 유리한 정보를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판단에 따라서 지금 전화 연결은 그만 끊겠습니다. 이따가 특별한 상황이 다시 발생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연락을 요청을 하겠습니다. 서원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